총 없어.
<laughs> 예.
나 오지게 째는 중.
아, 공룡이다.
음,
아, 구경하고 싶은데.
음,
못해. 구경 못해. 마우스. 공간이 부족하네.
<laughs> 정구 이제 내려왔네.
아, 진짜 빡때리네.
형, 여기 움프 있는데 먹을래?
아니, 나 일단 내 바로 앞에 저기 있어서 도망쳐 나왔어.
형, 말씀.
형 발소리 난대.
이 집에 사람, 이 집에 사람 있어.
이 집에 사람 있대.
이 집에 사람,
잠깐만.
이 집에 사람. 내 옆에 사람 있어. 내 옆에 사람 있어. 사람.
우선 토안 열심히 싸우고 있고. 걔 총 있겠지? 짱구, 나왔어.
2층에 있나?
2층에 있어, 2층에 있어.
2층 집에 있어? 짱구, 내가 총 줄게.
아이고, 아이고,
나왔어.
아이고.
뭐 있어? <laughs>
아,
뭐해?
아.
어떤 2층 집에 있는데? 이 집?
여기 문 열고 딱 들어가면은 여기 2층 있거든.
여기요, 이 집이요.
여기 2층, 여기 또 이렇게 열려있네.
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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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laughs> 야,
나 올라갔어, 올라갔어요.
얘 카킬이야. 그냥 꼭, 뭐, 바로 킬이야, 바로 킬.
아,
<laughs> 몸빵 오졌네.
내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호루룩 녹았네.
구상 먹어, 여기서.
에, 아,
수류탄 챙기고.
너무 아파.
형 다 먹어. 우선, 우리 토아 좀. <laughs> 토아야, 살아있지?
맞고 있네. 어디서 때리냐? 움프밖에 없지만 왔어.
간다.
어딨어? 어딨어?
내 앞에.
아, 확인.
앞에 있대.
돈다, 오른쪽으로 돈다. 건물 끼고 오른쪽으로 돌았어.
아,
어어어어.
아,
슬퍼.
바로 그것.
It's 떡배.
얘 못 맞췄어, 나.
네, 자떡배 장전하고 있다. 아하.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Nice, nice, nice. 바사, 바사.
도아야! 너무 늦었지.
아, 한팀 닦았는데 얘가 마지막이었어.
오예. 맛있다. 맛있다.
방금까지 아빠가 뒤에서 기타 치다 가셨어. 그래서 마이크 안 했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아, 깜짝, 깜짝. 아우, 존나 깜짝 놀랐네. 아, 왜 그래? 다 심장 아파.
나 방금까지 아빠가 뒤에서 기타 치다가 가셨어.
열심히
갑자기 기타를 치셨다고.
빡쳤구나.
그래서 마이크를 안 했어.
딩가딩가딩가.
우선 네 할리퀸 의상은 내가 입을게.